기도하는 것 같아요. 기도에 불이 붙어 있다. 이 40일 작정을 제가 이제 4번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40일 작정을 처음 1차를 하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저녁마다 기도를 하고 있어요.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서 계속 기도로 불을 붙이고 있어요. 정말 신기한 것은 왜 그렇습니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니까 와서 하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 방언이 다시금 터지고, 환상을 보고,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이 40일 기도, 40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연결. 그 40일 작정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비전을 주셨고, 그 비전을 통하여 교회 청소년들 회복을 위한 작심삼일 수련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게 어떻게 될까에 대한 사실은 말도 안 된다는 생각도 더 많았었고, 기도는 하고 있지만 이게 어떻게 될까. 근데 하나님이 세 번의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고 표적을 구했을 때 다 들어주시고, 또한 요번 주죠. 요번 주에도 이 장소에 대해서 사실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 장소 섭외가 안 되는 거예요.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가도 안 되고 저기 가도 안 되고. 그래서 많이 이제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 이건 아니다. 안 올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할까? 그래도 한번 가서 보기나 해보자 하고 이제 거기를 갔어요. 갔더니 공사를 이렇게 쫙 하고 있고, 또 들어가서 그 뭐죠? 이렇게 판 있잖아요. 이렇게 몇 월 몇 월 뭐 이런 것이 있는데 보니까 다 적혀 있는 거예요. 네, 누가 온다고 하고 막 이래서 아, 여기도 안 되겠다. 그래서 그래도 한번 여기 좀 보여달라고 해서 보고 나서 뭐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여기보다는 요 강원대 근처에 있는 그 청소년 수련관이 있다는 거예요. 수련원이 아니라 청소년 수련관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못 봤거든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우리 검색해도 잘 안 나왔고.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와, 오래요. 네. 그래서 설명했죠. 이게 종교적인 행사고 뭐 그냥 오래요 일단. 갔더니 여기가 YMCA에서 하는 그 단체였고 기독교 단체지 않습니까? 했더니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거기 그 콘서트홀을 딱 들어갔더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2배 정도 돼요. 200명이 넘는 곳이지만 너무 완벽한 장소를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고, 하나님이 또 그곳에 날짜도 또 잘 하나님이 선택케 하여 주셨고, 네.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찾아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하셨지만 하나님은 벌써 장소를 예비하시고 또 그곳에 가게 하시는데 어쨌든 그러한 우여곡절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좋은 장소를 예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또 편지를 또 계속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후원자들이 지금 나오고 계시고 또 이렇게 후원금도 보내주시고 또 많이 분들이 기도해 주겠다고 저희가 1만 명의 기도의 동역자를 했는데 1만 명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원래 7천 명이었는데 어떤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153이 좋지 않겠습니까? 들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153 알지죠? 베드로가 낚은 그 고기 숫자 153. 그래서 7천 명보다 일단 5천 명의 재정의 후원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자. 채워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300명의 우리 봉사자들, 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번 주에 이게 탁탁탁 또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은 그럴 거예요. 제가 저도 이제 아는 분들한테 다 보냈으니까 보면서 되게 우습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뭐 하는 거야?
여기 계신 여러분, 함께 기도하실 텐데 가르쳐 주신 기도로
이게 뭐 이럴 수도 있고, 그 개척한 지도 얼마 안 되고 조그마한 교회가 뭘 하겠다는 거야?
이 땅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저도 당연히 저도 그런 마음이 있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